안녕하세요. 국어교사 고은혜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했으면 좋았을 3월, 4월이 지나고 벌써 5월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이 청암동산에는 봄볕을 받아 많은 꽃들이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그중 교무실 창문 밖에 가장 먼저 꽃봉오리를 열었던 목련나무가 생각이 납니다. 처음에는 모습을 내놓기가 부끄러운지 잔뜩 웅크리고 자신을 감추고 있었지만 시간이 조금씩 지나며 꽃봉오리가 열려 하얀 빛깔의 화려한 목련꽃을 피워냅니다. 따스한 봄볕을 잔뜩 머금고 있는 이 목련나무를 보며 우리 학생들과 참 많이 닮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 늦은 나이에 공부를 할 수 있을까? 듣기만 하면 잊어버리는데 영어 단어를 외울 수 있을까? 하는 온갖 고민과 걱정을 마음에 품은 채 지금도 스스로를 부족하다고 느끼며 고민하고 있을 여러분. 그러나 저희 교사들은 알고 있답니다. 지금은 잔뜩 웅크리고 있는 여러분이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봉우리를 열고 나오는 꽃송이처럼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시 태어날 것을 말이에요. 시간마다 배우는 지식을 봄볕 삼아 또 담임이 여러분께 전하는 사랑을 양분 삼아 친구들이 전하는 사랑을 봄비 삼아 여러분은 나날이 자랄 것입니다. 그렇게 변화할 여러분 곁에 저희들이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배움을 기뻐하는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초롱초롱한 어린아이 눈빛을 하고 저희를 바라보는 여러분을 볼 수 있다는 사실에 매일 설렌답니다. 공부하는 동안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곁에는 저희 담임들이 있고 또 많은 친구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앞날에 무한한 축복이 함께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